안녕하세요. 이번엔 인텔의 마이그레이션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의 마이그레이션 프로그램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하드디스크나 SSD의 OS 프로그램 아니면은 기타 다른 프로그램을 그대로 사용하실 SSD에 옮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단은 인텔 다운로드 센터 홈페이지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자신의 SSD 모델명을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색을 눌러주시고 맨 밑에 보면 데이터 마이그레이션 소프트웨어 선택해 주셔서 지금 맨 아래에 있는 한국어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의를 하면 누르면은 데이터 저장이 완료됩니다. 다음 다운받아 주신 설치 파일을 눌러서 프로그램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데이터 마이그레이션 소프트웨어 설치 누르시면은 바로 설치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을 계속 눌러주시고 일반 과정으로 그래서 실행해 그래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데이터 마이그레이션 과정을 거치기 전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데이터의 양을 SSD 용량에 맞춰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120기가의 SSD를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기존에 사용했던 데이터에서 120기가를 넘기지 않게 데이터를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지금 시작 버튼을 눌러서 바로 데이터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연결된 SSD 고 사용하고 있는 SSD 모습이 보이고요. 지금 복제 눌러서 바로 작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부팅 버튼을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데이터를 옮기는 과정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완료되면은 아무렇게나 눌러주셔서 컴퓨터를 종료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부팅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데이터가 제대로 옮겨졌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D 드라이브로 연결된 데이터 SSD에 C 드라이브에 있던 윈도우 파일이 그대로 옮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다시 해제하셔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하드디스크 및 SSD를 제거해 주시고 연결된 SSD를 주 하드디스크로 잡아서 사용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인텔 SSD 사용자 모임 네이버 카페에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